거기 옷 사이즈
왕. 저 바깥이 좀 조용한 것 같아.
너무 애기 아니야?
Vietnam, you're in Colombia.
Farms level and you're a grain buyer and you need to.
Coffee were quite precise, 94, 95. Five basic things.
I knew I wasn't, because every time I said it, the question was, should I go into 5 senses in Adelaide?
Two. And then you ask them, how do you call this? And then you.
Are you looking for the chocolate? It's over here.
Oh.
<laughs> Sorry.
Whoa.
Eek.
국수 끓여줘.
오늘 설거지도 안 할 거야. 시끄러워.
And your name is Alex?
Yes, thanks. Hello.
Hello. Good, how are you? I want to send this letter to this address.
Yeah, one stamp. $1.20, no tracking?
Yeah.
You don't need tracking?
Tracking?
Track.
Tracking?
Do you want to be able to track the letter or not?
Track
You know what tracking means?
Yeah.
When you can track a parcel.
Yeah.
So you should know I've got one creature which is my husband. So I would give up. I used to.
Fuck me right damn now. If I had my way.
Hi.
Hi, how you going?
Good. How are you? Just one second, please.
Just
우와.
See it? Good boy. Now you can say hello.
Wow. Can I pet?
Yes, absolutely. Yeah.
Okay, thank you.
Yeah, good boy you are. Good boy.
Hello.
Huh?
<gasps> Cute.
Oh, he thinks he gets a little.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비상이 걸렸어요. 무슨 비상이냐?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카페에 제가 매니저랑 너무 잘 지내고 있고 카페 적응을 잘 하고 있었는데 이제 곧 12월이 되면 저희 카페가 3주 동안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멜번에서는 좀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연말이 되거나 크리스마스가 되면 카페나 이런 데가 문을 닫나 봐요. 닫는 데도 있고 안 닫는 데도 있는데 어쨌든 저희는 닫는데요. 그러면은 좀 3주 동안 집세를 내야 되는데 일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카메라는 담지 못했지만 그동안 세컨 잡을 잡으려고 엄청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도 사실 한 카페에 주말 잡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됐었는데 갑자기 제가 시급을 물어보니까 잠수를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건 빨리 오후에 일할 수 있는 빨리 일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다시 트라이얼의 지옥에서 벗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다시 일을 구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풀타임 카페 잡으로 옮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카페에서 30시간을 일을 하고 있는데 캐주얼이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에 저한테 들어오는 돈이 800불이 조금 넘거든요. 근데 이게 풀타임 38시간으로 한다고 하면 시급이 낮아지니까, 물론 annual leave가 쌓인다고 하지만 그렇게 되면 한 달에 주에 들어오는 돈은 일하는 시간은 많지만 주에 들어오는 돈은 거의 비슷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오전에는 지금 카페 제가 지금 매니저랑도 너무 잘 지내고 있으니까 전 지금 제 카페가 좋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카페 일을 계속 하면서 오후 잡을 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아니, 레쥬메를 업데이트를 해서 가까운 제가 처음에 레쥬메 돌리고 다녔던 사우스 마켓 근처로 가서 열려있는 카페에 들어가서 카페나 이제 레스토랑 들어가서 레쥬메를 돌려보려고 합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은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 그리고 최근에 그렇게 사장님 잠수 타는 일을 경험하다 보니까 나는 시급 물어봤을 뿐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근데 뭐 타지에서 일하는 거 쉽지 않은 거 알고 오긴 했지만 역시나 안 좋은 일을 겪을 때는 정말 다양하게 안 좋은 일을 겪게 되잖아요. 예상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 안 좋은 일을 겪는다는 걸. 그래서 심적으로 좀 많이 안 좋았었고 최근에. 그리고 다시 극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레쥬메 6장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니저가 이제 엘레나가 너무 고맙게도 자기 reference call 필요하면 적으라고 하긴 했는데 일단은 적지 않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다 담아보도록 노력할게요.
I think so because they both just grew. This away here, this they just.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trial 보고 왔거든요. <laughs> Trial을 도대체 언제까지 볼 거냐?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저희 카페가 다음 달에 당장 3주 동안 문을 닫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계속 이제 trial 보고 인터뷰 보고 하고 있었던 와중에 제가 식은 물을 봤다고 이제 손절당한 카페가 최근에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낙담을 한 채로 있다가 이제 최근에 한인 BBQ집이 올라왔길래, 주방 포지션이 올라왔길래 그래 불판 열심히 닦자. 왜냐면 요리는 안 한다고 써져 있어서 요리는 안 시키면은 솔직히 시킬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 불판 닦는 거. 갔는데 저한테 불판 닦는 거는 아닌 것 같고 홀도 구하고 있으니까 홀에 지원을 해보는 게 어떻냐. 그래서 알겠다. 자기 4시 반에 trial이라고 했는데 1시간 동안은 인터뷰식으로 얘기만 하다가 5시 반부터 trial을 했단 말이에요. 5시 반부터 2시간 동안 trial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몸에 이제 고기 냄새가 배인 채로 나왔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호주 번호로. 제가 지원한 데가 너무 많으니까 받았죠. 그랬더니 3주 전에 인터뷰를 받던 곳에서 카페에서 제가 주말밖에 일을 못할 것 같다라고 말을 하니까 좀 연락이 안 오던 곳이 있었단 말이죠. 거기서 내일 trial을 오라고 하는 거예요, trial을. 그래서 당연히 된다 하고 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갔는데 바로 시작을 했죠. 근데 제가 가기 전에도 이게 제일 중요한 게 docket이 진짜 docket 읽는 것 때문에 버벅거린단 말이죠. 이제 저도 trial을 해보니까 내가 왜 자꾸 버벅거릴까 파악을 했는데 docket이 다 다르게 생겨가지고 제가 일하는 카페랑 docket이 다르니까 거기서 일단 멘붕을 먹어서 뭘 해야 될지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머리에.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여러 가지 유튜브에 나온 docket 읽는 거를 막 연습을 했어요. 이제 그러고 딱 갔는데 같이 일하는 여자분이 한국 분이셨는데 제가 그 전에 갔던 한인 레스토랑이랑 한인 같이 일하는 사람이 한국인인 경우에 또 느꼈던 그런 느낌과 다르게 뭔가 여기서 오래 살았던 학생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유학생?
그래서 같이 일을 하는데 계속 영어로 대화를 했지만 뭔가 긴장을 되게 긴장을 낮춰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긴장이 풀리면서 계속 일에 집중을 더 할 수 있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거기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트라이얼 갈 때 기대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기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기대를 안 해요. 독해 읽는 법, 그리고 내가 당황하는 상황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말들을 미리 생각해놓고 이제 간 거죠. 그래서 이제 2시간이 정신없게 흘러갔어요. 그래서 이제 보스가 저를 불러서 너 2시간 동안 하는 거 보니까 잘하더라. 넌 어땠어? 대신 너 다음 주부터 주말에 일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정말 기뻤지만 그 상황에서 또 티는 안 내고 그냥 웃으면서 진짜 고마워 이렇게 하고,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제가 엘레나의 품을 벗어나서 온전하게 채용이 됐다는 사실이 지금 진짜 채용난이거든요. 저 어제 바베큐 집 인터뷰 갔는데 또 사장님이 계속 한 말이 지원자가 너무 많다. 진짜 고르고 있다. 이력서가 다 너무 이쁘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떡해요. 또 간절해지죠, 사람 마음이. 근데 중요한 건 한인 식당이나 술집에서 일을 하면은 진짜 동기부여는 많이 많이 떨어져서 시간이 너무 안 가요. 근데 제가 방금 아까 카페에서 일할 때 2시간과 어제 2시간이 진짜 다르거든요. 여기는 완전 이제 일하는 사람들도 다 외국인 위주거든요. 서빙하는 애들도 다 호주 애들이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점심도 줘서 점심도 먹고 매니저도 되게 나이스하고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일을 하게 됐고, 제가 다음 주에 사실 제 친구가 놀러 오거든요. 친구한테 미리 양해는 구해놨는데 일을 끝나고 너랑 놀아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상관없다고 해가지고 다행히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